응? 아, 망했다. 세팅 다시 해야 된다. 아, 미치겠네.
여기 낙서가 진짜 많은데요? 오. 여기 활동 겹치신 분들 다 나왔어.
우리도 쓰면 되지. 네. 자, 둘, 셋. 기분 좋게 해드릴게요. 네이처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부들 오늘 추운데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맙고 네이처의 즐거운 팬사인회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치즈 돈가스 좋지. 근데 나는 치즈 돈가스보다 고치돈이 더 좋아해.
아, 아, 오, 되네. <laughs>
맞아요. 고구마 치즈 돈가스 드세요.
고치돈 맛있어. 와, 채빈이 말한다. <laughs> 언니 원래 말해요.
고치돈 최고.
귀엽죠? 고치돈 먹고 싶다.
그러니까 갑자기 땡기네.
I don't think so. I don't think so. 아까부터 자꾸 저거 한다고요.
아까 진짜 웃겼는데.
<laughs> I don't think so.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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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오늘 날씨가 추워요, 여러분.
아이, 세팅 다시 해야 되잖아. 씨.
패딩 입으세요.
세팅 다시, 다시 해야 되잖아, 지금.
네, 롱패딩.
이렇게 코트 입은 사람들이 많지?
코트 입지 마요. 추워 죽겠는데.
그니까. 하면서 어제 나도 코트 입었어.
여러분, 패딩이 짱이에요.
맞아, 패딩이 짱이야.
아, 잠깐만. 세팅 다시 해야 돼. 자리 바꿔 가지고.
어제가 더 춥나? 오늘보다?
몰라, 요즘 그냥 추워요. 아, 어제 모스크바가 영상 이 도였는데 서울이 마이너스 십 도였어요.
진짜?
네. 그 작년에 제일 더웠을 때랑 제일 추웠을 때 온도 차이가 육십 도인가? 그랬어.